박찬호 후계자 낙점인가? 열아홉 살 이적 루키 수비에 놀란 꽃감독 부드럽기 쉽지 않은데 일 군에서 몇 년 뛴 선수보다 더 낫다. 이렇게 부드럽기 쉽지 않은데. 이범호 기아 타이거즈 감독이 열아홉 살 루키 내야수에게 흠뻑 빠졌다. 마치 프로에서 몇 년 동안 뛰었던 유격수보다 더 낫다는 극찬까지 내놓았다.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박찬호의 후계자로 점찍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지난 칠월 말 엔씨와의 삼 대 삼 트레이드로 얻은 보물 덩어리가 아닐 수 없다. 정현창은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마치고 복귀해 지난 일 일 케이티 위즈와의 광주 경기에 리드오프 겸 선발 유격수 나섰다. 데뷔 처음으로 선발 유격수 출전이었다. 이 감독이 수비 능력을 직접 지켜보기 위해 기용했다. 타격 능력도 테스트하기 위해 한 번 타자로 내세워 타석도 많이 소화하도록 했다. 일 회 말 첫 타석에서 유격수 내야 안타로 출루해 삼 득점을 발판을 놓았다. 수비력이 더욱 출중했다. 빠른 발을 앞세워 좌우 수비 범위도 넓었다. 포구와 송구 동작도 매끄러웠다. 부드러운 글러브질과 풋워크도 경쾌했다. 가볍고 부드러운 송구 동작도 돋보였다. 루키답지 않았다. 이 감독은 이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경기에 앞서 어린 친구가 공을 잡고 던지는데 부드럽게 던지기 쉽지 않은데 좋았다. 보통 어린 친구들을 잘 움직여도 거칠게 움직인다. 현창이처럼 부드러운 움직임이 어렵다. 공 잡는 자세나 던지는 것이 일 군에서 몇 년 했던 친구보다 더 좋은 능력을 가졌다며 극찬했다. 대신 아직 열아홉 살 선수인 만큼 힘을 키워야 한다는 주문도 했다. 확실히 힘을 보강해야 한다. 힘이 붙으면 좋은 유격수 자원이 될 것이다. 스윙도 괜찮아 보인다. 힘이 붙어야 배트 스피드도 좋아진다. 주전을 위해서는 체력이 중요하다. 공격력도 중요하니 시즌 끝나면 웨이트트레이닝을 통해 프로의 몸을 만들면 분명히 좋은 자원이 될 것 같다고 기대했다. 정현창은 전날과 달리 이날 아홉 번 타자 겸 이루수로 선발 명단에 이름을 넣었다. 이 감독은 어제는 유격수로 움직임을 봤다. 오늘은 이루수 움직임을 보려고 한다. 유격수 찬호가 현창에게 이야기해주는 것이 많다. 여러 가지로 많이 배울 수 있을 것이다. 고 이유를 설명했다. 이날 선발 라인업은 김호령, 중견수, 윤도현, 삼루수, 박찬호, 유격수, 최형우, 지명타자, 위즈덤, 일루수, 나성범, 우익수, 오선우, 좌익수, 한준수, 포수, 정현창, 이루수, 이 포진했다. 선발 투수는 이도현이다. 이 감독은 이도현은 신인 김태형과 함께 퓨처스팀에서 선발로 많이 던졌다. 많이 좋아졌다며 기대했다.
첫 선발 유격수, 그리고 안정감. 케이티전에서 첫 선발 유격수로 나선 정현창은 타석에서는 일 번 타자로 기회를 부여받았고 수비에서는 중심 내야를 책임졌다. 첫 타석부터 내야 안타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고 이후 이어진 수비에서 뛰어난 풋워크와 부드러운 글러브질, 안정적인 송구까지 선보였다. 보통 신인들에게서 흔히 보이는 경직된 동작이 아닌 여유와 세련미가 묻어났다. 박찬호의 후계자 가능성. 기아의 상징과도 같은 유격수 박찬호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으면서 팀은 당장 차세대 주전 유격수 자원을 발굴해야 하는 상황이다. 그런 점에서 정현창의 등장은 기아에게 천군만마다. 이 감독 역시 현창이는 이미 일 군 몇 년차 선수보다 나은 부분이 있다며 박찬호의 후계자로 낙점할 가능성을 내비쳤다. 실제로 경기 중에도 박찬호가 직접 현창에게 수비 노하우를 전수하는 장면이 포착돼 레전드와 루키의 바통터치라는 상징성까지 더해지고 있다. 보완해야 할 과제. 물론 아직 만 십구 세의 어린 선수인 만큼 보완해야 할 부분도 분명하다. 가장 큰 과제는 체력과 힘이다. 이 감독은 힘이 붙으면 배트 스피드도 좋아지고 공격력이 살아날 것이라며 웨이트 트레이닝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프로의 긴 시즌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강한 몸이 필수적이기 때문이다. 멀티 포지션 실험. 이 감독은 정현창을 유격수뿐 아니라 이루수로도 기용하며 다양한 포지션 실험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유격수 자원에 머무르지 않고 팀 내 내야 전반을 아우를 수 있는 멀티 플레이어로 성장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실제로 이 감독은 주격수, 이루수 모두 소화 가능한 움직임을 보고 있다며 그를 다재다능한 자원으로 육성할 뜻을 내비쳤다. KIA의 미래, 정현창. 정현창의 등장은 단순히 유망주의 발견을 넘어 KIA의 미래, 청사진을 더 선명하게 그려주고 있다. 팬들은 이미 그의 플레이에서 차세대 주전 유격수의 모습을 보고 있으며 박찬호의 뒤를 잇는 이름으로 기억될 준비를 하고 있다. 아직 성장 과정에 있지만 분명 기아 내야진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앞정 정리하자면 정현창은 이제 가능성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꽃 감독의 믿음, 선배들의 조언, 팬들의 기대가 한 몸에 모이며 그의 성장이 기아의 미래를 바꾸고 있다.